Uh, first, uh, it's a great honor to be here to present myself to you. Uh, I'm Im Hongtaek, the author of the book, uh, The People Born in the nineteen nineties Are Coming. But for the convenience of many Koreans, uh, today announcements will be in Korean. Please understand. Thank you. 어, 안녕하세요. 어, 이 자리에 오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저는 임홍택이라고 하고요. 어, 다음 주제로 여러분과 아, 내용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laughs> 진행해도 되는 거죠? <laughs> 네, 아, 네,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의 저자고요. 어, 몇 분이 보신지는 모르겠지만 어, 안 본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 책의 카테고리는 에세이가 아니라 경제 경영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에세이인지 알고 봤다가 어, 속았다고 해서 저한테 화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정확히는 경제 경영서 그리고 practical한 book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은 밀레니얼과 함께 일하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고자 하는데 어, 사실은 음, 저희 좌장님께서 쓴 책도 그렇고 굉장히 밀레니얼과 관련된 책이 사실은 좋은 책들이 굉장히 이미 많이 나와 있었고 지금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어, 제 책과 다른 millennials 관련된 책들의 유일하게 다른 점은 사실은 천구백팔십 년대생들과 천구백구십 년대생들의 어, 그냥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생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발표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이제 서양의 이제 관점이나 여러 가지 대표적인 관점으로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 년까지를 밀레니얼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뭐 구십오 년까지도 얘기하긴 하지만 근데 중요한 것은 이 기준에 따르면 저랑 어, 천구백구십 년대생 여러분들과 똑같은 밀레니얼 세대라는 건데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누가 저를 밀레니얼 세대라고 물어보면 굉장히 좀 이상해요. 좀 저는 그렇게 젊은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인재개발 에이치알디에서 잠깐 회사에서 일하다가 생각한 게 신입사원들이 그때 천구백구십 년대생들이 한 칠 년 정도 전에 이제 회사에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처음 보다가 굉장히 저랑은 다른 것 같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밀레니얼로 하나로 묶어서 퉁치기에는 굉장히 조금 개인적으로 어려운 것 같다고 해서 그냥 제가 그냥 궁금해서 쓴 책이라고 봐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구십 년대생으로 나눈 게 맞다, 뭐 밀레니얼이 맞다 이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오늘은 요 말씀만 드리고 가겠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지난달인가요? 어, 영국의 공영방송인 비비씨에서 자랑스럽게도 갑질, 재벌 등등에 이어 어, 꼰대라는 단어를 오늘의 단어로 선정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정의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써있죠. An older person who believes they are always right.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옳다고 믿는 나이가 든 사람들이라고 번역이 돼 있는데 저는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이 정의에 대해서. 그래서 제 책 혹은 제가 생각하는 꼰대라는 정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굉장히 요즘에 고민이실 거거든요. 많은 관리자 여러분들이 특히 요즘에 꼰대라는 말을 듣는 게 굉장히 극혐이죠. 아, 이거 번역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극도로 이제 굉장히 저를 마찬가지로 굉장히 싫어하는 단어고 굉장히 두려운 단어가 될 수 있고 젊은 분들은 어, 오히려 더 싫어하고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명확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난 유월에 어, 한국의 코미디언인 이제 박명수 라디오쇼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나가서 얘기를 했는데 그 디제이께서 저한테 물어본 첫 번째 질문이 이거였어요. 뭐였냐면 몇 살부터 꼰대입니까? 라고 물어보셨었어요. 여러분도 뭐 생각은 안 해봤겠지만 고민이실 텐데 여기에 제가 뭐라고 답을 했을까요? 가 문제입니다. 저는 어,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나이는 관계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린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older person이 나이가 든 사람이 꼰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한번 그려봤습니다. 어, 꼰대 매트릭스인데 에, 보면 어, 대한민국을 떠나서 전 세계에 어, 미래의 나이가 들 모든 사람은 전 꼰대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는 살다 보면 지식과 경험이 쌓이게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겠죠. 그렇다면 나이가 어린 사람, 자식 혹은 후배들이 아무리 잘해도 마음에 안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연스러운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모두가 꼰대라는 단어가 된다. 하지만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꼰대라는 단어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저기 심각한 꼰대라고 써있는데 개꼰대라고 표현할 수 있죠. 이게 어, 영어로 뭐라고 하기 어려워서 serious 꼰대라고 썼는데 아, 해외도 많이 썼던 뭐 bad apples라던가 뭐 사이코라던가 굉장히 어, 조직 문화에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있는 일부 사람들이 정말 그 중에서도 심각한 꼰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것만 피하면 되고 꼰대라는 단어에 너무 심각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겠다 싶습니다. 근데 나이에 관계없이 남의 말을 듣지 않고 내가 무조건 옳다는 생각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사람들은 어디든지 조직 생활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밀레니얼 세대 혹은 젊은 세대, 나이 든 세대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 요즘에 꼰대라는 단어로 나이가 든 사람과 나이가 적은 사람을 나눠서 싸움을 붙이거나 이런 것들은 저는 반대입니다. 정확히 무슨 말씀 드리면 음, 오늘은 밀레니얼 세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지만 소위 말하는 뭐 베이비 부머, X세대, 뭐 Y세대, 뭐 Z세대 등등등이 있지만 저는 세대 구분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저랑 구십 년생이 달라서 책을 써긴 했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다 젊어 보이시지만 천구백구십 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이 계실까요? 어, 네, 좀, 어, 아, 네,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손 드신 분도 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입니다. 어, 근데, 어, 저는 다른 강의에도 얘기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구십 년대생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어, 굉장히, 어, 화가 나는 질문일 수 있는데, 어, 근데 반대로 구십 년대생을 싫어하지도 않습니다. 정확한 말씀드리면 특정 세대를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는 무의미한 얘기 같아요. 사실 나이가 적든 많든 분명히 존경할 만한 어르신분도 굉장히 많은 반면 문제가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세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의 문제인 거죠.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하게 기준을 나눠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요즘에 많이 얘기 나오는 건데 여러분 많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소위 말하는 밀레니얼들을 위한 조직 문화라는 관점에 대해서 반대합니다. 반대하기보다는 이런 관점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밀레니얼이라고 말하는 젊은 세대들이 조직에서 말하는 것들이 뭐냐면 사실은 우리만을 위해서 뭔가 조직 문화를 만들어 주세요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지만 사실은 그냥 지금 시대에 맞는 모두를 위한 조직 문화를 얘기할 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가장 중요한 건 타인을 위한 존중 혹은 모두가 법과 원칙에 맞는 조직 문화에 맞는 행동을 할 뿐이에요. 그걸 잘 지키느냐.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또 이 어쨌든 세대의 차이는 존재한다는 거예요. 왜냐? 소위 말하는 우리가 사는 세상과 젊은 세대들이 살아온 세상의 환경은 분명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요 차이에서 우리는 이해를 강요하기보다는 인지를 할 필요는 있죠. 왜 그런지 알면 도움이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는 어, 편견 없이 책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똑같이 어, 원칙이라는 개념, 그리고 동기부여라는 개념, 세 번째는 다양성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룰이라고, rules라고 하는 이제 원칙에 대한 부분이죠. 어, 요거는 이제 대한민국 조직에 좀 특화돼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세요. 조직 문화에 있어서 어, 역시 빠따가 답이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빠따는 일본어니까 이제 쓰면 안 되고 어, 몽둥이란 단어를 쓰겠습니다. 근데 소위 말하는 군대식 문화가 예전엔 나 때는 됐는데 지금은 참 사람들 관리하기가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만 어, 사실은 군대식 문화가 무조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게 잘 되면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하신 대로 군대식 문화가 내가 옳고 그냥 속칭 말하는 까라면 까라는 문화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과연 잘 되나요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다 그만두는 게 사실은 속칭 말하는 요즘 젊은 세대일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음, 저희는 속칭 말하는 work and life balance라고는 워라밸이라고 많이 불리죠. 여기가 굉장히 요즘엔 중요한데 어, 여기에 있어서 사람들이 아, 대한민국 조직들이 굉장히 뭘 고민하냐면 어, 워킹 타임, 그러니까 근무 시간을 줄이고 뭐 그들을 위한 복리후생을 늘리고 이런 것들에 많이 집중을 합니다만 사실은 굉장히 좋죠. 좋은 거죠. 뭐 flexible times를 제대로 실행하고 이런 건 굉장히 좋은 부분이지만 저도 근데 중요한 건 그걸 시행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오십이 시간 근로제 혹은 지금 우리가 음, 계약서에 써 있는 내용을 그대로 사실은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젊은 세대들이 무조건 근무 시간을 굉장히 적게 하고 싶다. 그리고 일하기가 싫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오해예요. 저희 제니퍼 선생님의 책에도 써 있지만 굉장히 일을 하기 싫다거나 근무를 하기 적게 하는 걸 물론 좋지만 그것만을 원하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원칙은 지금 회사에서 정한 룰을 그대로 지키면 돼요. 근데 우린 예전에 뭐 했냐면 이런 게 있었죠. 음, 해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안 넘어가네. 아, 이거네요.
어, 예전에 이제 newspaper에서 <laughs> 나왔던 건데 어, 이십 대 싱글 한국에 있는 사람 야근은 스포츠다라는 기, 이제 기사가 있었는데 예전에는 이젠 hardworking 열심히 일하는 거 혹은 굉장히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근무 시간을 많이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미덕이자 미덕이었어요. 근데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었어요. 전 분명히 잘못돼서 생각하진 않지만 지금 어, 야근 속칭 말하는 이제 엑스트라 워크를 하는데 어, 근무 시간에 돈을 더 안 주고 진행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원칙에 어긋나는 겁니다. 법과 원칙이라는 것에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많은 젊은 세대들이 어, 좋은 평가를 내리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원칙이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뭔가 젊은 세대를 더 풀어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있는 원칙이나 이런 것 자체를 정확하게 진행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지각하는 친구들에서 명확하게 뭐 인사평가에서 확실하게 음, 문제를 제기하거나 이게 중요한 것이지 내가 늦었다고 뭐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싫어한다는 건 아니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좀 어려운 얘기였지만 좀 쉽게 얘기해주면 이런 거예요. 저희 이제 연에 십오 일 이상 정도가 휴가가 있어요. 이제 다 있잖아요, 법적, 법적으로. 근데 만약 휴가를 다녀오잖아요. 젊은 세대들은 잘 다녀옵니다. 예를 들면 오 일, 십 일 해가지고 이제 외국 다녀오면 나이 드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솔직히 예전엔 그렇지 않았으니까 마음에 안 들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갔다 왔으면 어 휴가 잘 다녀왔어로 끝나면 되는데 무슨 얘기를 덧붙이냐면 이런 얘기를 덧붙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잘 다녀왔어? 나는 삼 년 동안 휴가를 못 갔네? 라는 부분만 얘기 안 하면 돼요. 솔직히 우리가 바빠서 휴가를 못 보내면 이렇게 바빠서 휴가를 못 보낸다, 어쩔래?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보낸 다음에 뭐라고 하는 것 자체 이런 얘기가 원칙에 안 맞는다는 말입니다. 그런 것만 우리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motivation이라는 관점인데 어, 여러분이 기대하는 거와 다르게 좀 전 다른 얘기를 드릴게요. 소위 말하는 젊은 세대에 이제 지금에 있는 이십 대 분이 저한테 한 강연에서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한 적이 있냐면 작가님, 동기부여라는 게 원래 되는 거예요? 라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가요? 제가 어, 어, 예, 뭐 동기부여 이론 뭐 이런 거 아실 텐데 뭐 됩니다라고 했더니 무슨 얘기냐면 저한테 단호하게 동기부여라는 건 원래 안 되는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어, 깜짝 놀랐어요. 어, 무슨 얘기지? 동기부여 오늘도 얘기하고 여러분 많이 들으실 텐데 무슨 얘기냐 하냐면 그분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는 젊은 세대였는데 월급도 다 알고 있었고 비록 속칭 말하는 글로벌 기업에 대해서 이제 어, 보상이 크진 않겠지만 충분하게 다닐 수 있다고 해서 회사 들어올 때 충분한 동기부여가 돼 있었대요. 근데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어, 혹칭 말하는 동기부여 프로그램 같은 걸 하더란 말입니다. 뭐 소통데이 아니면 뭐 대, 어, 씨이오와의 대화 같은 것을 많이 하는데 하다 보니까 생각이 드는 게 장기 동기부여엔 하등에 도움이 안 되더래요. 자기가 원하는 게 딱 하나 뭐냐면 회사에서 많이 동기부여 프로그램 같은 거 하지 말고요. 내 있는 동기만 뺏지 마세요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motivation 한다고 굉장히, 저는 motivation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속칭 말하는 요즘의 젊은 세대에게는 그냥 자율적으로 일하는 게 중요하지 뭔가 우리가 만들어서 억지로 일시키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우리의 길은 사실은 원칙을 지켜서 그냥 그대로 자율적으로 일하게 놔두는 것 정도가 그런 정도면 이제 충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렵진 않죠. 마지막 다양성입니다. 오늘 다양성 많이 들으실 텐데 제가 생각하는 다양성은 다릅니다. 어, 요즘에 이제 회사 다니시면 많이 아실 텐데 직장인들 두 가지 하는 말이 있습니다. 거짓말이. 첫 번째는 나 회사 그만둔다 혹은 나 내일부터 유튜버 한다입니다. 어, <laughs> 유튜버가 굉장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지만 한국에서도 굉장히 어, 붐을 타고 있는데 음, 사실 유튜버라는 단어는 그냥 한 단어고 원래는 스트리머잖아요. 인터넷 방송, 인터넷 스트리밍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인데 우리 조직에 들어왔을 때 혹시 여러분 회사에서 정확한 누가 유튜버를 한다고 했을 때 회사 다니면서 정확한 처벌 규정이 있는 회사가 있으신가요? 라고 얘기하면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겸업 금지의 포괄적인 규정은 있으시겠지만 대부분 없을 텐데 저는 규제를 해야 된다면 개인적으로 이제 네거티브 규제라고 하는 허용은 하되 예를 들면 우리 회사 비용으로는 못하게 하는 걸 우리 회사의 이제 정보로는 이제 못하게 하는 네거티브 규제를가 옳다고 생각합니다만 개인적으로 어 저는 유튜버 안 할 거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유튜버, 저는 얼굴 나오는 거 별로 싫어해서 안 할 건데 저는 얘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 소대가리 쓴 친구 보이시잖아요. 이게 제 친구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 이제 친구인데 대기업을 다니는 친구인데 어, 유튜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얼굴을 가리고 목소리를 변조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막을 거냐라는 얘기예요. 사실 유튜버를 허용하고 말고는 secondary한 문제고요. 중요한 건 아까 얘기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이 회사에서 할 수 있나요가 중요한 겁니다. 그걸 말씀드리면 어, 저 개인적으로 저는 어, 오타쿠입니다. geek라고는 오타쿠인데 저는 빨간 차라는 이제 오타쿠예요. 그래서 저는 빨간 차 두 대를 지금 움직이고 있고 어, 죽을 때까지 빨간 차를 타는데 외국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어, 여기서 혹시 빨간색 차를 타시는 분 계신가요?
어, 네, 여기 저희 대표님 한 분에서 정말 반가운데, 저는 빨간색 차를 개인적으로 빨간색을 좋아하진 않지만 빨간색 차를 탑니다. 왜냐면요, 제가 빨간색 차를 탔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저한테. 네가 여자냐? 네가 오늘 뭐, 뭐 빨간색 뭐, 뭐 킬러냐? 이런 얘기, 저 빨간색을 좋아하지 않지만 탑니다. 그래서 열받아서 타는데, 어, 농담이 아니고 여러분이 저 임홍택을 이제 저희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시면 공식 사이트에 전국 빨간차 연합회라는 곳에 들어갑니다. 어, 한국의 이제 전경련의 라이벌입니다. 줄여선 전빨련이라고 부르고요. 어, 여러분, <laughs> 그래서 여기 반가운 분들 꼭 가입하시기 바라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빨간 차를 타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뭔가 특정한 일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늘어나고 있을 거고 앞으로 늘어날, 늘어날 건데, 사실 저는 이 활동으로 저는 돈을 못 벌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저는 그냥 좋아서 합니다. 이게 어쨌든. 근데 이런 친구들 돈과 관계없이 하는 친구들한테 무조건 너는 어리석다라는 얘기로 끝낼 것인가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옛날부터 얘기했잖아요. 마지막으로 개인 비전과 조직 비전을 일치시켜라는 얘기를 예전부터 에이치알디, 에이치알에서 해왔지만 실제로는 거짓말이었죠. 지금까지 대한민국 조직이 그랬습니다. 많은 조직들이. 그렇다면 이걸 일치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요. 그걸 우리가 기회를 잡느냐 아니면 버리느냐는 우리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